여러분들 긴급 속보입니다. 2026학년도부터 국민대학교까지도 논술이 부활하게 됩니다. 점점 논술 시험을 실시하게 되는 학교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것은 어떠한 경향성을 보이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속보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를 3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 점점 논술을 실시하는 학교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년 만에 논술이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2026학년도로 국민대학교가 논술이 부활하게 되었고 총 230명을 논술을 뽑게 됩니다. 이런 경향성은 다른 학교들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 대학들이 논술을 선발하게 되냐, 그리고 논술로 선발하는 인원이 많아지게 되고 기존에 논술을 안 하던 학교들도 10년 만에 부활을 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트렌드이자 올해 논술의 경향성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면은 논술 전형은 사실 대학교들한테 굉장히 좋은 수입원이 됩니다. 평균적으로 논술 전형을 실시하게 되면은 학교마다 20억 이상의 순이익을 얻게 됩니다. 20억 이상의 순이익이면 엄청나죠. 응시료만으로 이 정도 돈을 벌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는 또 아무래도 수익성이 높은 사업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논술을 좀 더 좋아하고 어떻게 하면 논술 선발 인원을 늘릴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민대 같은 경우에도 2026학년도부터 논술이 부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논술을 준비하고 싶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향성, 점점 논술 전형을 실시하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구나, 혹은 학교들이 논술 전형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거에 대한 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킬러 문항 배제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제시문의 난이도는 낮아질 수 있다. 하지만 제시문 난이도는 낮아지더라도 대신에 이 제시문들을 얼마나 잘 가공할 수 있는지, 이 가공 능력에 대한 평가는 증가하고 있다. 이 가공 능력은 저 연세합사가 기술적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 이 기술들을 실시간으로 속보로 받아보세요. 그리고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논술이 부활하면서 국, 영, 수, 탐 4개 과목 중에 2개 과목에서 6등급 안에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최저 기준도 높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수능 최저를 맞추신 다음에 국민대를 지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 최저만 맞추시게 되면 논술 100%입니다. 글만 잘 쓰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릴 수가 있고요. 10년 만에 부활하게 되는 국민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국민대 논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제가 또 팁을 드리겠습니다. 저 연세합사는 국민대가 논술이 폐지되기 이전부터 논술을 수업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국민대 논술 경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떤 역량이 중요하냐면요. 일단은 제시문들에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제시문들이 있습니다. 뭔가 내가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제시문들에서 쟁점들을 키워드로 뽑으신 다음에 대상이 되는 제시문에 접목시키는 기술만 잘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 접목을 하나하나 잘 할 때마다 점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국민대 논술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도구가 되는 제시문에서 얼마나 많은 도구들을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찾아낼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쟁점들, 도구들을 잘 찾아내게 되시면은 이 도구들을 활용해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국민대학교는 사회 이슈, 시사 이슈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 이슈나 시사 이슈를 자료나 그래프로 갖고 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사회문화 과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민대 논술에 되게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국민대로 논술 가셔도 좋은 친구들은 꼭 지원해 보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아니면 고물가 시대에 따른 경제 상황의 흔들림 혹은 전 세계적인 고금리 현상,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국민대 시험 가기 전에 정리해 두시면 반드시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저 연세합사가 이런 사회 이슈들도 정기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연세합사 사랑해 주시고 저희 채널에 구독해 주시면 제가 매일 매주 정말 논술 관련한 알찬 속보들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국민대뿐만 아니라 고려대학교도 올해 논술이 부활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학들이 논술이 부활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논술 전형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는 방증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1, 고2, 고3 여러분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 그러니까 혹시 중학생 자녀를 두고 계시는 학부모님이나 현재 고1, 고2, 고3 학부모님 분들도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은 논술을 빨리 준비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저 연세합사가 책임지고 합격시켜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좋은 정보 드리면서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국민대 논술 관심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페 논술 첨삭나라에 가보시면은 국민대 기출란이 있습니다. 이 란에 가보시면은 2014년도부터 있었던 국민대 기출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일단 공부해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료, 그래프, 그리고 도구 제시문에 대한 활용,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공부해 놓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려대학교도 올해 논술을 부활했습니다. 2026학년도에는 국민대도 부활합니다. 계속 논술이 하나씩 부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논술을 준비 안 하시면 혼자 바보가 됩니다. 반드시 논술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들 모두 화이팅입니다.